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만약 눈앞에서 어린아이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들 눈앞에 어린아이가 수영을 못하는데 물에 빠져서 살려달라면서 허우적거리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물가에 서서 아이를 향해 소리를 지를 수는 있습니다. 얘야, 괜찮아, 침착해, 발을 굴려, 손을 뻗어, 뭐 나름대로 아는 지식을 통해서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이 아이는 이미 물에 서서히 잠겨 들어가고 있고 또 물속에서 막상 허우적거려 보면은 그 말은 들리지도 않고 아무것도 붙잡을 힘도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 순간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밖에서 이 간절한 외침이나 그곳을 빠져나가기 위한 설명이 아니라 누군가 그 물속으로 뛰어들어가서 이 아이를 건져내어 주는 것일 것입니다. 구원은 이처럼 멀리서 외치는 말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위험을 감수하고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그 사람의 자리로 내려오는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방식이 바로 이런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 가운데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던 우리에게 하늘에서 명령만 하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이 땅으로 내려오셨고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분은 우리의 이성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게 하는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만지실 때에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복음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 예수님의 성육신을 너무 익숙하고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님이 사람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처럼 듣고 지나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건을 결코 당연한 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은 오늘 우리에게 깊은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왜 하나님이 굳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삶에 들어오셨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어떤 분이세요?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가 만드신 이 세상을 위해서 그가 직접 오실 필요가 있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서 굳이 우리를 직접 오시지 않으셔도 하나님의 뜻대로 구원하실 수 있었을 텐데 왜 굳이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처럼 고난을 겪으시고 죽음을 선택하셔야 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계세요? 왜 굳이 예수님께서, 왜 굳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사람들에게 돌 맞게 하시고 채찍 맞게 하시고 창에 찔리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게 하셨는가? 그 아들을 너무도 처참하고 비참하고 힘들게 죽이셔야만 했는가라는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실 때 이 대답은 단순한 교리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이루신 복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왜 성육신하셨는지, 그리고 그 성육신이 얼마나 나를 철저하게 나를 위한 것이었는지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분명히 깨닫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은 성육신하셔서 자신의 고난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성육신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은 인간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실패와 상황을 먼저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시기 원하셨는지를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죠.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뒤에 생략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죄로 무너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그 죄에서 건져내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 모두가 이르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문제는 우리가 그 영광에 이를, 그 영광에 함께 할 능력이 전혀 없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 할 능력이 있었다면 굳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필요도 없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실 필요도 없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도무지 도저히 설 수 없는 존재가 되었고 아무리 애써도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는 너무나 연약하고도 비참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해지라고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우리의 거룩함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셨지만 고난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그 고난을 통해 우리의 구원의 창시자가 되었고 그 고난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어요. 여러분, 회사 같은 데 가보면은 사장님 아들이 있잖아요. 사장님 아들. 그 사람들이 회사에서 막 말단 사원처럼 거칠고 힘든 일들 거의 안 하잖아요. 사장 아들이라고 거들먹거리고 사장님 안 보이면 마치 자기가 사장인 것처럼 행세하고 사람들을 부리고 힘든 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하시지 않고 우리와 똑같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능력과 그 거룩하신 신성을 다 내려놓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그 고난의 길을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과 우리를 한 근원에서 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근원이 뭡니까? 한 뿌리에서 난 혈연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형제라고 부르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실 때 우리는 더 이상 스스로를 정죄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거룩함은 우리의 성취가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에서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의 자구적인 능력에 의해서 구원이 이루어지고 여러분들이 거룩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에 의해서 그 고난의 대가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우리에게 의로움과 거룩함과 속량함이 되셨으니. 아멘. 그러므로 성도의 삶은 거룩해지기 위해 인정받으려 애쓰는 삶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았기에 그 은혜에 반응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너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다라고 우리의 마음에 복음을 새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풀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전까지는 우리가 어떤 인생들이었습니까? 죄의 종노릇하고 사망 권세에 잡혀있던 어리석은 죄인들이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인간의 문제를 아주 현실적으로 말합니다. 인간은 단지 연약한 존재를 넘어서 죽음의 공포 아래 종노릇하던 존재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사람들 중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더 움켜쥐려고 하고 더 붙들려고 하고 더 불안해하고 더 많은 것을 통제하려 하며 살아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단지 사람처럼 보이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혈과 육을 지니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죽음을 통해서 죽음을 깨뜨리시기 위함이었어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호랑이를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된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똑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우리의 몸과 육을 함께 똑같이 하셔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사망 권세 잡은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이 성육신하셔서 오셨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실패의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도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 니들이 믿는 그 예수가 그렇게 능력 있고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고 정말 하나님이라면 왜 그 십자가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느냐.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고 성경에도 보니까 옆에 있던 강도가 그런 얘기를 했더구만은 자기 자신도 제대로 구원하지 못했으면서 뭐 십자가에서 죽어서 그 대단한 것을 했다고 얘기하느냐라고 얘기할 거예요. 지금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 십자가의 사건은 실패가 아니라 명백하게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그 십자가가 사탄의 권세가 무너진 자리고 죄와 사망의 종살이가 끝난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로마서 육 장 육 절을 통해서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려 함이라. 성도 여러분, 이 자유는 우리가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자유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 복음을 우리의 심령에 확증하실 때 우리는 연약함 중에 실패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자유한 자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자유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성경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을 통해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워, 자유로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성도의 싸움은 승리를 얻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승리를 믿음으로 붙들고 안착시키기 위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서 인사할 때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권사님 승리하세요. 집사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싸워서 이기라는 말이 아니에요.
싸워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잘 붙들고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싸워서 승리하신 그 자유케 된 믿음을 우리가 잘 붙들어서 이어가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십자가의 승리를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시험 가운데 있는 우리를 지금도 도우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해서 우리와 모든 관계가 끝난 것이 아니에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다시 원래 계시던 하나님 나라로 가셨다고 해서 우리와의 모든 관계가 끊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와 함께 살아계셔서 시험 가운데 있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삶을 실제로 사셨던 분이세요. 배고픔을 아셨고 우리와 똑같이 배고프실 때 음식을 드셨고 또 혼자 있을 때 외로움을 아셨고 시험과 고통을 몸으로 감당해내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멀리서 이론적으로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아픔을 함께 겪으면서 공감하며 능히 도우시는 대제사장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험의 순간에 가장 위험한 것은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의 시선을 들어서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실 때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의 순간에 만신창이가 된 자신의 모습을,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본다면 일어설 엄두가 나지 않는 거예요. 너무나 비참하게 무너져버린 자신의 모습을 본다면 도저히 일어날 수 있는 마음이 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 무너져가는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위해서 성육신하셔서, 나를 위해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모진 고난과 고통과 죽음을 감내하셨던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고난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말씀 사십삼 장 이 절을 통해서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통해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격려가 아니라 이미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인 것이에요. 내가 다 이기니까, 그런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붙드는 힘보다 붙드시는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제가 늘 말씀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아무리 세게 주님을 붙들려고 해도 깜짝 놀라고 너무 두려우면 손을 놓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강한 팔로 우리를 꽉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한 걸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인생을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사람이 되신 성육신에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그 모든 고난과 고통과 죽음을 감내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이 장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막연한 사랑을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직접 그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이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영광의 자리를 내려놓으셨고 그 고난의 자리를 선택하셨으며 죽음의 자리까지 거부하지 않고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케 해주셨고 지금도 시험 가운데 있는 우리를 강력하게 붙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강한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소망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잘 버티는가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끝까지 낮아지셔서 우리 곁에 서주신 성육신하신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 복음을 우리 마음에 확증하시고 이 확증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하셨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붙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저를 붙들고 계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도의 삶은 완벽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린 삶인 것입니다. 강한 믿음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고 살아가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혹 시험 가운데 있는 성도가 있다면 시험 속에 있는 자신을 바라보지 마시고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혹 죄책감과 정죄로 눌린 성도가 있다면 자신의 상태를 바라보지 마시고 이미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다시 열어주시고 우리의 시선을 그리스도께 고정하게 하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고백으로 한 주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친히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 복음 안에서 오늘도 담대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